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킴스케이성형외과 김홍석 원장입니다. 여러분, 쌍꺼풀 수술 가장 많이 하는 성형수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흔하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바로 만든 쌍꺼풀이 다시 풀리는 그런 일입니다. 물론 간단하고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매몰법이라는 거, 자연유착법이라고도 하죠. 간단하게 쌍꺼풀을 만듭니다. 그렇게 만들었을 때 흉터도 없고 매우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되지만 가장 큰 단점이 쉽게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개법을 했는데 또 풀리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왜 이렇게 쌍꺼풀을 했는데도 이렇게 풀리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하면 잘 풀리지 않는 쌍꺼풀로 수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절개법 수술하고 나서 혹시 수술 후에 눈이 잘 안 감기거나, 그리고 절개를 하게 되면 매몰법에 비해서 너무 부자연스럽고 진하고 깊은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궁금증이 많으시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눈을 뜨는 근육이 있듯이 감는 근육이 있습니다. 눈을 감는 근육은 안륜근이라고 그래서 눈꺼풀 피부 바로 밑에 있는데, 그 근육이 수축이 되거나 또는 눈에 힘을 빼면 중력에 의해서 눈꺼풀이 내려오게 되죠. 그러나 잘 안 감기는 경우는 안륜근이 지나치게 손상이 됐거나 또는 선천적인 안검하수가 심해서 눈을 잘 못 뜨는 경우를 안검하수라고 하죠. 이런 경우에 눈을 잘 못 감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개법을 했다고 해서 눈이 안 감기는 경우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나치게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서 눈이 안 감기는 경우는 아주 과거에 뭐 야매 수술한다거나 이럴 때는 그런 경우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성형수술법이 많이 발달돼서 일반적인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눈이 안 감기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두 번째, 절개법 쌍꺼풀을 한 후에 이 절개 때문에 좀 부자연스럽지 않느냐, 너무 깊은 쌍꺼풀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거에는 쌍꺼풀을 좀 덜 풀리게 하기 위해서 쌍꺼풀 절개선 주변에 있는 모든 조직을 다 제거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건판에다가 강하게 고정해서 마치 눈을 감으면 진한 선이 있고 눈 뜨면 뭐 인형 눈처럼 그냥 쑥 들어가는 이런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많이 만들었었죠. 그러나 최근에는 그렇게 수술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비록 절개를 한다고 해도 안쪽에 있는 조직들을 다 보존하면서 눈을 뜨는 근육에 쌍꺼풀 선을 잘 연결해서 눈을 감았을 때도 깊게 들어가지 않는 그런 쌍꺼풀을 만들고 있거든요. 따라서 절개법을 한다고 해서 깊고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어떤 환자들은 이렇게도 물어보죠. 절개법 수술을 했는데 좀 부자연스럽고 직장 다니면서 바쁘기 때문에 매몰법으로 간단하게 교정할 수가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제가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절개법으로 수술한 쌍꺼풀을 매몰법으로 교정하면 안 된다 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매몰법으로 교정을 했다고 하면 당장에는 마치 그럴듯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개 쌍꺼풀에 의한 흉터가 매몰로 만든 연한 섬유조직의 연결보다는 훨씬 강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매몰로 교정했던 그 부분은 약해지고 절개했던 부분이 다시 살아나게 되면서 결국에는 수술을 하나 마나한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절개법으로 수술을 했는데 이거를 교정을 해야 된다. 다시 절개법으로 교정하면 충분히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매몰법 수술이라는 것은 그냥 작은 구멍을 내서 그 구멍에다가 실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실의 매듭에 의해서 또 실의 선에 의해서 쌍꺼풀 선을 만들게 되는 것인데, 시간이 충분히 지나서 쌍꺼풀이 유착되기 전에 실이 끊기거나 또 눈을 심하게 비비는 습관이 있거나 하면 매우 쉽게 풀리겠죠. 그런데 절개법을 했는데도 풀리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왜 절개법을 했는데 풀리는 것인지에 대한 그런 이해가 필요하겠습니다. 우리가 쌍꺼풀이라고 하는 것은 자, 눈을 감고 눈을 뜰 때 상안검 위에 선이 하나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 선이 왜 만들어지냐 하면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눈을 감고 뜰 때 안검 거근이라는 눈을 뜨는 근육이 상안검을 이렇게 위로 잡아당기게 됩니다. 상안검 거근에 연결된 섬유 조직들이 피부까지 연결돼서 피부의 라인을 안으로 잡아당김으로 인해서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게 선천적인 쌍꺼풀의 원리입니다. 제가 눈을 감았을 때 쌍꺼풀은 평평하고 눈을 뜰 때 쌍꺼풀이 쏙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것은 안검 거근이라고 눈을 위로 잡아당겨주는 근육에서 미세한 섬유 조직들이 나와서 그게 쌍꺼풀 라인에 있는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진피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눈을 뜰 때 그 진피에 연결됐던 섬유 조직이 잡아당겨지면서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절개법 수술을 하고 나서 예전에는 뭐 정말 일 년 지나야 자연스러워진다, 뭐 이 년 지나야 자연스러워진다 이런 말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수술 방법이 많이 발달했죠. 그래서 매몰법을 해도 멍이 조금 들 수 있고요. 자연스러워지는 데는 한 일, 이 주 이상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럼 절개법은 물론 그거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수술하기 전 사진이고 이게 수술하고 오 일이 지난 모습입니다. 약간 멍이 있고 조금 부어 있죠. 자, 요 모습이 사 주 지난 모습입니다. 요 밑에가 두 달 된 모습이죠. 한 달만 돼도 눈 떴을 때 거의 자연스러운 걸 볼 수가 있고요. 눈을 감았을 때 약간의 절개선이 두 달째 보면 많이 흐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비록 절개법을 해도 한 삼 개월만 되면은 아주 매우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들 수 있다. 학생이나 젊은 분들은 방학 기간만 이용하면 충분히 시간적 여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 조금 어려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쌍꺼풀을 절개를 했는데 왜 풀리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어, 기타 여러분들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왜 또 풀렸는지, 왜 이런 방법을 했는데도 풀렸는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밑에 적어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컨텐츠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